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이 여러분의 확실한 두통 치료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쉽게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십이월 이십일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 지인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티비 뉴스는 제이티비씨 뉴스룸, 팟캐스트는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요것만 보신다고.
네. 어, 그 지인이 가족인 것 같은데요.
네, 가족이에요.
<laughs>
<laughs> 아무튼요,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요, 오늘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제이티비씨 뉴스룸 있죠.
네.
뉴스룸을 운영하는 제이티비씨가요, 개국 이래 처음으로 짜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어.
제이티비씨를 운영한 곳이 중앙미디어 그룹이죠. 여기 관계자가요, 기자협회보라는 데와 인터뷰를 했는데 십이월 결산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이티비씨의 매출액이 삼천억 원에서 단기 순이익은 이십억에서 삼십억 원 이 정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다고 해요.
네.
제이티비씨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일일 날 출범을 했더라고요. 이 출범 이후 첫 자란 얘기인 거죠.
어, 어, 저는 한 이, 삼 년 정도 된 줄 알았어요. 흑자 된 지.
아유, 아직 힘들었죠. 왜냐면요, 삼성 광고가 제이티비씨랑 삼성이랑은 관련 있다는 사실 다 알고 계시죠?
네.
근데 삼성 광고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흑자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이티비씨 관계자는 이런 얘기를 했대요. 올해 삼성 광고는 지난 오월 이억, 유월에 일억, 칠월에 일억, 총 사억밖에 안 된대요.
어.
그리고 팔월부터는 아예 전멸 상태라고 합니다. 연평균 백억 정도 이렇게 들어왔던 것을 감안하면 엄청나게 깎인 거죠.
아, 이게 제 드래곤이 감옥에 가 있는 게 제이티비씨의 보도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건가요?
에이, 그렇게까지 확대 해석할 것까지는 아니고요. 삼성이 요즘 언론사들 광고 다 줄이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 일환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삼성 여파가 제이티비씨 수익에 크게 악영향을 끼칠 거라고 대부분 예상했는데 반대의 결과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유가 뭘까요? 뉴스룸의 신뢰도가 엄청 높아졌잖아요.
음.
지난해 촛불혁명, 이 뉴스룸 덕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마시, 많으시죠? 그리고 이대 목동 이런 사태 벌어졌었을 때 억울함을 언론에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찾는 그런 방송이 뉴스룸이라는 거죠.
그렇죠.
시청률도 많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닐슨 코리아 기준으로요, 뉴스룸이 육에서 팔 퍼센트. 이거는요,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 엠비씨 뉴스, 이거를 앞지르는 시청률이란 얘기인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삼성 광고는 빠져나갔지만 다른 광고들이 그거를 채우고도 남았다는 겁니다. 중소형 외국계 기업 광고가 잇따라 붙으면서 이를 해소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이티비씨 한 기자는요, 이런 얘기를 했대요. 중앙일보의 경우에는 올해 이백억에서 삼백억 원 정도의 적자가 예상되는데 이는 삼성 광고가 빠져나간 직격탄을 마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렇지만 제이티비씨는 오히려 삼성 광고 의존도를 낮췄기 때문에 이거 슬기롭게 벗어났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빠르면 내년부터 중앙일보에서 종이신문을 없앤다, 그런 소문이 돌고 있어요.
그렇죠.
즉 앞으로는 언론사들도 정말 컨텐츠로 승부를 해야 된다, 그런 결론 아닙니까?
그렇죠. 저희 시청자, 국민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이티비씨를 응원해 주니까 삼성 광고가 빠져나갔는데도 제이티비씨가 흑자도 안 되고 진짜 여러분의 응원의 덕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런 응원을 저희 경제브리핑에도 <laughs> 보내주셔야죠.
네.
뿐만 아니라 저희가 늘 얘기하는 또 응원을 보낼 곳이 있죠.
예. 참고로 뉴스룸은 물론이고 경불진에서도 억울한 거 하소연할 거 계시면은 허심탄회하게 하실 수가 있죠.
그럼요.
공익은 결국 모든 사람들의 사익이 됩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지켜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공익이고 공익 제보자입니다.
아름다운 재단은 공익제보자들을 지키기 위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재단의 어쩌다 슈퍼맨 캠페인에 경불진 애청자 여러분들 많이 함께해 주세요. 늘 하는 얘기지만 저희는 이미 함께 했고요. 또 함께 할 예정이고요. 저희 많은 애청자분들도 벌써 함께 해 주셨습니다. 혹시 잊어버리셨다, 연말 가기 전에 꼭 함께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꼭 챙겨야 할 경제 브리핑.
내년 일월부터요, 백삼십일 개 모델의 자동차 보험료가 내려간다고 합니다.
어이구,
올라가는 것도 있겠죠? 사십칠 개.
어, 그래도 내려가는 게 더 많군요.
예, 세 배 정도 많은 것 같은데요. 보험개발원은 내년 자차 보험료 책정 기준이 되는 차량 모델 등급을 산출해서 전체 이백팔십팔 개 모델 중에 백칠십팔 개 모델의 등급을 조정을 했습니다.
아하.
이 모델 등급은 사고가 났을 때 차종별로 손상 정도, 수리의 용이성, 부품 가격, 손해율 이런 걸 따져서 등급화한 것인데 자차 보험료 기준이 됩니다.
예.
차량 모델 등급은 이십육 등급까지 있어요. 등급이 높을수록 보험료가 싸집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십육 등급인 차는 보험료가 가장 싸고 일 등급인 차는 보험료가 가장 비싸다는 거죠.
어. 그러면 등급 간의 보험료 차이는 얼마나 되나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네요. 자차 보험료는 자동차 보험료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합니다.
어.
이 자차 보험료는 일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 자동차 보험료에서 변동폭을 봤을 때는 아까 오에서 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등급별 차이가.
예.
전체로 보면은 일, 이 퍼센트에 그친다는 겁니다.
아이고.
좀 김이 새죠?
그러니깐요. 이거 누구 코에 붙여?
조정 결과요. 국산차 이백이십이 개 모델 중에 백십사 개가 등급이 개선되고 서른한 개는 악화됐는데 마티즈, 케이쓰리, 매그너스, 토스카, 말리부, 모하비, 알페온, 그랜저 엑스지, 레조 이렇게 이십사 개 모델은요 이 등급이나 올라갔어.
오호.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거 보니 지금 말씀드린 차들은 거의 타는 사람들이 없는 경우도 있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처음 들어보는 모델도 많네요.
예, 매그너스가 이게 도대체 언제적 매그너스입니까?
아하.
토스카, 이거 예전에 서태지가 광고했던 차예요.
그렇군요.
아, 이런 차를 이 등급 올렸다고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으니, 자, 그러면 많이 타는 차는 어떻게 될까요? 모닝, 포르테, 라세티, 젠트라, 아반떼 엠디, 액티언, 아이오닉, 엘에프 소나타, 오피러스, 에스엠 세븐, 아슬란 이렇게 구십 개 모델은요 일 등급이 올랐대.
어허.
그러니까 많이 타는 차들은 한 등급밖에 안 올랐어.
아니 그러면 떨어진 것 중에서도 많이 타는 차가 있겠군요.
어, 있긴 있습니다. 에스엠 식스, 코란도, 투리스모, 티볼리 많이 타죠.
어이구? 이건 많이 타는 거잖아.
많이 타니까 이 등급이 내려갔어.
아하.
내려갔다는 얘기는 보험료를 더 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거기다가 소나타 신형, 아반떼 에이디, 스파크, 윈스톰 이 열다섯 개 모델은요 일 등급이 내려가서 보험료가 또 소폭 올라간다는 거죠.
그렇군요.
수입차도 궁금하실 텐데요. 크라이슬러의 삼백 씨, 아우디 에이 세븐 등 여섯 개 모델은 이 등급, 캠리, 아우디 에이 포, 어코드 열한 개 모델은 일 등급이 올라갔어요.
그래요?
다만 수입차는 원래 등급 자체가 많이 낮아요. 그래서 보험료 수준이 여전히 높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백 씨 예를 들어보면요. 얘가 이제 크라이슬러를 대표하는 모델인데 이 등급이 개선됐다고 했잖아요.
예.
근데 보험료가 원래는 일 등급이었대. 가장 비싼 게 일 등급이라고 했잖아요. 바뀐 게 삼 등급이야.
어, 이 등급 개선됐군요.
네, 그런데도 삼 등급.
아하.
가장 비싼 등급 중에 세 번째예요.
보험료 가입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보험료율을 조정하는 거 뭐 특별한 이유를 제대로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건 보험사 자의적으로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드는군요.
어, 설명은 늘 이렇게 합니다. 돈이 없어서.
어, 그렇군요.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조금 안타까운 소식도 하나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회사를 그만둔 지 뭐 회사에서 마음에 안 들어서 뭐 부장이랑 싸우고 이래가지고 그렇게 그만둔 분들 보면 금방 새 직장 찾을 거나 아니면 창업을 하거나 뭐 둘 중에 하나는 되겠거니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요, 일 년이 넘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여전히 새 직장을 찾지 못하는 실업자 비율이요, 역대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다고 합니다. 역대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요, 이십일 일 통계청이 발표했는데요. 지난달 전체 실업자가요, 팔십칠만 사천여 명 정도 되는데요. 이 중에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숫자로는요, 이십육만 이천 명이요, 일 년 전에 회사를 그만두고 아직까지 직장을 찾지 못한 일 년 이전 취업 유경험 실업자였다는 거죠.
네.
일 년 이전 취업 유경험 실업자 비율은요, 그동안에는 삼십 퍼센트가 훨씬 밑돌았다는 거죠. 근데 삼십 퍼센트를 이렇게 넘어서게 된 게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
와.
보통 이 비율이요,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팔 년이죠. 이 이후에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그리고 이천십이 년 유럽발 재정위기 이후에는 이십 퍼센트대 중후반 조금 높아졌는데 최근 들어서는 그래도 이십오 퍼센트 내외 이 정도를 맴돌고 있다가요, 갑자기 급격히 뛰어올랐다는 겁니다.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열 명 중 세 명은 회사를 나오거나 잘릴 경우에는 취업을 못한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최근 일 년 이내에 회사를 그만둔 경험이 있는 실업자까지 포함한 취업 유경험자 비율도요, 구십일 점 오 퍼센트나 된대요. 오히려 전달보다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취업 경험이 있는 실업자는요, 상대적으로 줄고 있지만 이중 회사를 그만둔 지 오래된 실업자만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네.
이십 대 청년 중심의 신규 고용시장뿐만 아니라 재취업 시장의 상황도 나빠지고 있다. 이렇게 전문가들은 해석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여기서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통해서도 보셨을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이 그동안에 취임한 이후에 일자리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면서 일자리 정책, 법률안 이런 것도 많이 요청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민생개혁 법안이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국회에 상정을 했는데 이 법안의 국회 통과율이 놀랍게도요, 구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네.
왜 이렇게 통과를 못했을까요? 누가 발목을 잡고 있을까?
어.
이렇게 발목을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일 년 동안이나 취업시장에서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지만 구직을 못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겠습니까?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실업자율이 늘어난다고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하고 있다 수구보수에선 분명히 공격할 텐데 상황을 보시라고요.
음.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법률안, 법안 여러 가지 상정했지만 통과율이 구 퍼센트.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할까요?
보수를 자칭하는 의원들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들의 자작극 같은데?
아, 그럴 수 있죠.
애플이 아이폰의 배터리 노후화 시에 의도적으로 성능을 저하시켰다. 이 의혹을 누가 제기했나요?
어, 박 피디가 제기했나요?
<laughs> 자, 근데 결과적으로 이 의혹을 인정을 했습니다.
어허.
다만 얘들도 변명을 할 거 아닙니까? 아이폰이 갑자기 꺼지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였다.
이게 맞다면 이거는 그냥 어, 우리가 이런 목적 때문에 성능을 의도적으로 저하시켰다.
네.
투명하게 공개하면 됐잖아. 왜 이걸 숨겼대요?
음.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떳떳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중에 해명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야하.
이십일 일 애플은요, 공식 성명에서요, 아이폰에 탑재된 리튬 이온 배터리는 잔량이 적거나 기온이 내려갈 때 전력 공급에 차질이 발생한다.
어허.
이는 아이폰이 예기치 못하게 꺼지는 현상을 초래하는데 이 같은 사태를 막기 위해 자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실시한 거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어, 그래요?
이 애플이 언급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뭘까? 배터리가 오래되면 스마트폰의 두뇌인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에이피라고 하죠. 에이피의 성능을 저하시킨다, 떨어뜨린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거죠.
아이고, 에이피는 스마트폰의 거의 전반을 다 담당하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뇌랑 마찬가지 기능을 하니까 속도라든지 명령부터 반응까지 소요되는 시간, 이러한 스마트폰 전반에 관여를 하는데, 아이폰에 해당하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실시될 때 사용자는 인터넷 사용부터요, 앱을 열고 닫는 것은 물론이고요, 심지어 문자를 보낼 때 이 입력할 때까지도 속도가 느려진다.
아하.
애플은요, 앞으로 다른 제품에도 추가적으로 적용할 계획이다. 어, 이렇게 밝혔어요.
아니, 이거는 구형 제품은 몇 년 지나면 무조건 노후화를 시키겠다, 이 얘기랑 똑같은데요?
네, 이거 전문 용어 있죠. 계획적 노후화.
그러니까 저희가 누가 내 돈을 훔쳤을까 해서 주장했던 그 내용 그대로 맞아 들어갔네요.
예. 이게 아마 국내 최초의 계획적 노후화의 불편한 진실을 고발한 책이 아닐까 싶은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저희 자랑 한번 용감하게 하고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반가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릴까 합니다. 영국 경제 주간지 중에 이코노미스트라고 알고 계시죠?
네.
여기서요, 이런 것도 선정한대요. 올해의 국가, 어느 국가가 올랐을까 봤더니만요, 한국과 프랑스가 최종 후보에 올랐대요.
어.
경합까지 벌였다는 거죠. 이 매체는요, 이천십삼 년부터 올해의 국가를 선정해 왔대요. 그래서 선정 기준이 뭔가 봤더니만요, 한 해 동안 더 좋은 방향으로 뚜렷한 변화를 보이거나 세계를 좀 더 밝게 만든 그런 나라 중에서 선정한다고 합니다. 단 이미 국제사회에서 불량 국가로 낙인 찍힌 나라, 이런 나라는요, 아무리 놀라운 일을 했더라도 검토 대상에서 아예 제외시켜버린대요.
한국과 프랑스의 공통점을 생각해 보면 조건을 알 것 같은데요?
이코노미스트는 이렇게 설명했어요. 올해 한국은요, 특별한 한 해를 보냈다. 이유가 뭐냐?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조용하고 품위 있게 견뎌냈다. 그리고 국내 개혁을 성공적으로 수행했다. 이거를 높게 평가했다고 합니다.
네.
또 올해 한국이 처한 상황에 대해 밖으로는 북한의 위협으로 긴장이 크게 고조된 점, 그리고 안으로는 대규모 시위와 특검의 부패 조사가 박근혜 탄핵과 수감으로 이어진 점, 이런 것도 언급을 했다고 해요.
음.
그런데 박근혜 뒤를 이은 문재인 대통령이 그나마 이런 안팎의 어려운 상황을 잘 대처해 나가고 있다. 어, 이렇게 평가를 했다는 겁니다. 우선 미사일 방어막 사드 배치, 이거에 대해서 중국의 거부 사태를 문재인 대통령이 잘 헤쳐나갔고요. 또 트럼프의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 요구도요, 정중하게 연기시켰다. 또 대내적으로는요, 한국 제일의 재벌 삼성 있죠. 그리고 제드래곤, 이 삼성의 수장인 제드래곤을 수감시켰다. 그래서 이거를요, 한마디로 표현해서요, 한국은 상시적인 핵 재앙 위협 아래 있으면서도요, 국내 정치를 정화하는데 큰 걸음을 내디딘 한 해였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는 거죠.
오.
이거 진짜 극찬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프랑스는 어떻게 평가를 했나 봤더니만요, 전통적 정당 기반이 없던 은행원 출신의 전문 엠마뉴엘 마크롱이 대통령이 된 것에 대해 이렇게 평가를 했다는 거예요. 옛 좌우 세력 대결보다 개방 세력과 폐쇄 세력 간의 대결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사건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는 거죠.
예. 아까 두 나라가 최종 경합을 벌였다고 했잖아요. 그럼 결과도 나왔겠네요?
결과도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요, 조금 안타깝지만 우리나라는 차석, 프랑스가 선택이 됐다는 거죠.
음. 아. 아, 또 얘네들 옆에 있는 나라라고 프랑스 선택한 거 아니야?
아무래도 그럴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지만 이코노미스트는요, 한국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렇게 최종 경합까지 올라간 것은요, 한국 사회가 이룬 성과를 국제사회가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결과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네.
진짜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이렇게 국내에서 적폐 청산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국제사회에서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이런 결과 아니겠습니까?
음.
그동안에 이명박 박근혜가 그렇게 국격 국격 얘기하면서 깎아놓은 국격을요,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다시 올려놓고 있지 않은가. 문재인 대통령뿐만이 아니죠. 우리 국민들이 같이 힘을 모아서 다시 회복시켜놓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궁합이 잘 맞아요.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계좌 후원 등 다양한 방법으로 힘을 보태주세요. 계좌 정보는 경제브리핑 팟빵 공지 코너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 엠비씨 뉴스, 이거를 앞지르는 시청률이란 얘기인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삼성 광고는 빠져나갔지만 다른 광고들이 그거를 채우고도 남았다는 겁니다.
중소형 외국계 기업 광고가 잇따라 붙으면서 이를 해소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이티비씨 한 기자는요, 이런 얘기를 했대요. 중앙일보의 경우에는 올해 이백억에서 삼백억 원 정도의 적자가 예상되는데 이는 삼성 광고가 빠져나간 직격탄을 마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렇지만 제이티비씨는 오히려 삼성 광고 의존도를 낮췄기 때문에 이거 슬기롭게 벗어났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빠르면 내년부터 중앙일보에서 종이신문을 없앤다, 그런 소문이 돌고 있어요.
그렇죠.
즉 앞으로는 언론사들도 정말 컨텐츠로 승부를 해야 된다, 그런 결론 아닙니까?
그렇죠. 저희 시청자, 국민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이티비씨를 응원해 주니까 삼성 광고가 빠져나갔는데도 제이티비씨가 적자도 안 되고 진짜 여러분의 응원의 덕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런 응원을 저희 경제브리핑에도 <laughs> 보내주셔야죠.
네.
뿐만 아니라 저희가 늘 얘기하는 또 응원을 보낼 곳이 있죠.
예. 참고로 뉴스룸은 물론이고 경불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이 여러분의 확실한 두통 치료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쉽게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십이월 이십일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 지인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티비 뉴스는 제이티비씨 뉴스룸, 팟캐스트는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요것만 보신다고.
네. 어, 그 지인이 가족인 것 같은데요.
네, 가족이에요.
<laughs>
<laughs> 아무튼요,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요, 오늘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제이티비씨 뉴스룸 있죠.
네.
뉴스룸을 운영하는 제이티비씨가요, 개국 이래 처음으로 짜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오.
제이티비씨를 운영한 곳이 중앙미디어 그룹이죠. 여기 관계자가요, 기자협회보라는 데와 인터뷰를 했는데 십이월 결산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제이티비씨의 매출액이 삼천억 원에서 단기 순이익은 이십억에서 삼십억 원 이 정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다고 해요.
네.
제이티비씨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일일 날 출범을 했더라고요. 이 출범 이후 첫 자란 얘기인 거죠.
어, 어, 저는 한 이, 삼 년 정도 된 줄 알았어요. 흑자 된 지.
아유, 아직 힘들었죠. 왜냐면요, 삼성 광고가
등급화한 것인데 자차 보험료 기준이 됩니다.
예.
차량 모델 등급은 이십육 등급까지 있어요. 등급이 높을수록 보험료가 싸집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십육 등급인 차는 보험료가 가장 싸고 일 등급인 차는 보험료가 가장 비싸다는 거죠.
어. 그러면 등급 간의 보험료 차이는 얼마나 되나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네요. 자차 보험료는 자동차 보험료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합니다.
어.
이 자차 보험료는 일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 자동차 보험료에서 변동폭을 봤을 때는 아까 오에서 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등급별 차이가.
예.
전체로 보면은 일, 이 퍼센트에 그친다는 겁니다.
아이고.
좀 김이 새죠?
그러니까요. 이거 누구 코에 붙여?
조정 결과요. 국산차 이백이십이 개 모델 중에 백십사 개가 등급이 개선되고 서른한 개는 악화됐는데 마티즈, 케이쓰리, 매그너스, 토스카, 말리부, 모하비, 알페온, 그랜저 엑스지, 레조 이렇게 이십사 개 모델은요 이 등급이나 올라갔어.
오호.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거 보니 지금 말씀드린 차들은 거의 타는 사람들이 없는 경우도 있어.
아, 제이티비씨랑 삼성이랑은 관련 있다는 사실 다 알고 계시죠?
네.
근데 삼성 광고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래서 흑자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이티비씨 관계자는 이런 얘기를 했대요. 올해 삼성 광고는 지난 오월 이억, 유월에 일억, 칠월에 일억, 총 사억밖에 안 된대요.
어.
그리고 팔월부터는 아예 전멸 상태라고 합니다. 연평균 백억 정도 이렇게 들어왔던 것을 감안하면 엄청나게 깎인 거죠.
아, 이게 제 드래곤이 감옥에 가 있는 게 제이티비씨의 보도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건가요?
에이, 그렇게까지 확대 해석할 것까지는 아니고요. 삼성이 요즘 언론사들 광고 다 줄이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 일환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삼성 여파가 제이티비씨 수익에 크게 악영향을 끼칠 거라고 대부분 예상했는데 반대의 결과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유가 뭘까요? 뉴스룸의 신뢰도가 엄청 높아졌잖아요.
음.
지난해 촛불혁명, 이 뉴스룸 덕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마시, 많으시죠? 그리고 이대 목동 이런 사태 벌어졌었을 때 억울함을 언론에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찾는 그런 방송이 뉴스룸이라는 거죠.
그렇죠.
시청률도 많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닐슨 코리아 기준으로요, 뉴스룸이 육에서 팔 퍼센트. 이거는요, 애...
진에서도 억울한 거 하소연할 거 계시면은 허심탄회하게 하실 수가 있죠.
그럼요.
공익은 결국 모든 사람들의 사익이 됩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지켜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공익이고 공익 제보자입니다.
아름다운 재단은 공익제보자들을 지키기 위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재단의 어쩌다 슈퍼맨 캠페인에 경불진 애청자 여러분들 많이 함께해 주세요. 늘 하는 얘기지만 저희는 이미 함께 했고요. 또 함께 할 예정이고요. 저희 많은 애청자분들도 벌써 함께 해 주셨습니다. 혹시 잊어버리셨다, 연말 가기 전에 꼭 함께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꼭 챙겨야 할 경제 브리핑.
내년 일월부터요, 백삼십일 개 모델의 자동차 보험료가 내려간다고 합니다.
어이구,
올라가는 것도 있겠죠? 사십칠 개.
어, 그래도 내려가는 게 더 많군요.
예, 세 배 정도 많은 것 같은데요. 보험개발원은 내년 자차 보험료 책정 기준이 되는 차량 모델 등급을 산출해서 전체 이백팔십팔 개 모델 중에 백칠십팔 개 모델의 등급을 조정을 했습니다.
아하.
이 모델 등급은 사고가 났을 때 차종별로 손상 정도, 수리의 용이성, 부품 가격, 손해율 이런 걸 따져서